야, 너 남자친구 생겼냐?
아니, 아직.
아직? 근데 왜 이렇게 꾸며?
아니, 미남중 댄스 애들이랑 코노 가기로 했거든. 꾸안꾸 스타일 완성은 바로 안경을 벗는 거 아니겠어?
안경 껴.
안 돼. 안경이 내 외모를 가린단 말이야. 내 친구 승현이 알지? 승현이 그런데 안경이 내 외모를 싹 가린대. 그리고 나 이제부터 렌즈 끼고 다닐 거야.
야, 렌즈 그거 10년 끼면 나중에 라식, 라섹 이런 거 못한다. 진짜 예뻐야 될 때 후회하지 말고 안경 껴라. 어? 껴.
렌즈 착용을 오래 한다고 해서 시력 교정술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오랜 렌즈 착용 또는 잘못된 렌즈 착용으로 인한 각막염 등에 의해서 각막 표면에 상처가 생기는 경우나 아니면 산소 투과가 저하되어 각막 내피세포에 이상이 발생한 경우에는 시력 교정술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는 정밀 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 놀러 가냐?
지난번 미남중 댄스부 애들이랑 물놀이 가기로 했거든.
잘 돼가나 보네.
아니, 거기 댄스부 오빠가 나한테 계속 선팔을 보내. 그래서 내가 가서 도도하게 있으려고. 역시 남자는 조금 밀당이 필요하잖아.
야, 그 선글라스 내 거 아니냐?
아, 내가 한 번만 쓰고 줄게. 깨끗하게 써서 줄게.
됐거든. 그리고 그거 도수 없는 거라서 어차피 너한테 안 맞아.
그래서 내가 렌즈 준비했거든.
내놔.
컨택트 렌즈 착용이 수영, 물놀이 시에는 좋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휴가철 물놀이 중 안경 착용 시 불편함이 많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렌즈 착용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다만 장시간 착용하고 물놀이를 하거나 오염된 물에 노출될 경우 각결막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일회용 렌즈를 단시간 착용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는 물이라도 미생물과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더러운 물이나 이물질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수경을 착용해 눈을 보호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물놀이 후 컨택트 렌즈 제거 시에는 손을 깨끗이 씻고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왜?
진짜 큰일 났나 봐.
뭔데?
아니, 어제 너무 피곤해서 렌즈를 끼고 잤는데 이게 쏙 눈 뒤로 넘어간 것 같대. <laughs> 눈 뒤로 넘어간 것 같아.
렌즈 관리 잘하라고 했지? 어디 봐봐. 눈 이렇게 위로 해봐. 아래로. 없는데?
뭐, 눈 뒤에 붙어있는 느낌 나는데 없어. 어떡해.
안구 구조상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막낭이 존재하기 때문에 안구 뒤쪽으로는 막혀 있어 렌즈가 넘어갈 수 없습니다. 대신 렌즈가 구겨져 눈꺼풀과 안구 틈새 사이에 끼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렌즈 제거가 어려울 때는 무리한 제거를 시도하거나 손톱을 사용할 경우에 안구에 상처를 내고 감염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까운 안과를 방문하시도록 권유드립니다. 손톱은 짧게, 손은 청결히 유지하여 착용 및 제거를 하시고 렌즈 착용 후에 화장, 화장을 지운 후 렌즈 제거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렌즈 착용 전 렌즈가 뒤집혀져 있진 않은지 확인하시고 렌즈 착용 시 건조할 경우엔 인공누액을 점안하시어 렌즈가 마르지 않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One day용 렌즈가 아닐 경우 렌즈 제거 후에는 깨끗이 세척하며 전용 보존액으로 채운 렌즈 케이스에 보관하여야 하겠습니다. 렌즈 케이스 내 보존액은 착용 시마다 교환하시고 착용 후 렌즈 케이스는 세척하여 건조시키고 렌즈 케이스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끓는 물에 소독하여 자연 건조하고 3개월에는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하드 컨택트 렌즈 세척액은 소프트 컨택트 렌즈 세척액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 이상이 있을 경우 렌즈를 제거하고 렌즈와 소독액을 가지고 가까운 안과에 방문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